미. 위토 괜찮아, 정신 차려. 위토가 구급차에 실려가는 이유가 궁금하신 분들은 위포툰 3화를 보세요.
보호자분 이름이 무엇이죠?
포포입니다.
그럼 환자분 이름은 무엇이죠? 블루베리. 환자분 정신 상태도 이상한 것 같다. 병원까지 몇 분 남았지?
병원까지 10분 남았어요. 위토 괜찮아?
안녕하세요. 제 이름은 김쟈쟈입니다. 위토분의 담당 의사이죠. 이분 몸이 상당히 뜨겁습니다. 위토분 에어컨 바람 빠지지 않는 격리시설로 일단 넣어두자구. 환자분이 너무 차가운 방에 있어가지고 온몸이 다 얼어버렸습니다.
위토 안 돼!
지금부터 전기 충격을 실시한다. 포포 아저씨 여기 어디야?